채용비리 혐의로 1심에서 징역 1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은 이광구 전 우리은행장이 2심에서는 형량이 절반으로 감형이 됐습니다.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합니다. 정지환 기자.
네, 정지환입니다.
정 기자, 이광구 전 행장에 대한 2심 선고 결과부터 구체적으로 전해주시죠.
네, 서울 북부지법에서 열린 이광구 전 행장에 대한 채용비리 재판 2심 선고에서 재판부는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징역 8개월을 선고했습니다. 재판부는 업무방해 피해자들 측에서 별다른 처벌을 원한다는 의사표시가 없는 점 등을 참작했다고 감형 이유를 밝혔습니다. 이 전 행장과 함께 기소된 남모 전 부행장에 대해서는 이 전 행장과 공모해 업무방해를 했다고 인정하기 어렵다며 원심을 파기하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한편 같은 혐의로 기소돼 1심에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은 전 인사부장 홍모 씨는 벌금 2천만 원으로 감형됐습니다.
그렇군요. 이 전 행장이 받은 혐의는 뭡니까?
이 전 행장은 2015년부터 2017년 사이 우리은행 공개 채용 과정에서 불합격번이었던 지원자 37명을 부정한 방법으로 합격시켜 우리은행의 인사 업무를 방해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이 기간 동안 이 전 행장과 실무진들이 인사청탁자들과 은행 내부 친인척들의 명부를 만들었고 명단에 있는 지원자들이 서류 전형이나 면접을 통과하지 못했음에도 합격시킨 혐의를 받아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이 전 행장은 지난 1월 1심에서 1년 6개월의 실형을 받아 현재 법정 구속된 상태입니다. SBSCNBC 정지환입니다.